안녕하세요, 성도님들 잘 지내셨죠? 새날 주심을 하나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신년특별 새벽예배 금요일 드리시겠습니다. 오늘 찬양은 사백십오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사백십오 장입니다. 십자가 그늘 아래 나 쉬기 원하네. 저 햇빛 심히 뜨겁고 주 짐이 무거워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주 십자가의 그늘에 내 쉴 곳 찾았네. 내 눈을 밝게 떠서 저 십자가 볼 때 나 위해 고난 당하신 주 예수 보인다. 그 형상 볼 때 내 맘에 큰 찔림 받아서 그 사랑 감당 못하여 눈물만 흘리네. 십자가 그늘에서 나 길이 살겠네. 나 사모하는 광채는 주 얼굴뿐이라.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두려움 없네. 내 한량없는 영광은 십자가뿐이라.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백이십일 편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늘 제목은요, 오른쪽에서 그늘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어느 여름날 두 나그네가 땀을 뻘뻘 흘리면서 금방이라도 더위에 쓰러질 것 같은 걸음걸이로 걷고 있는데 어, 마침 가지가 무성한 커다란 나무를 발견했습니다. 그 나무 아래는 시원한 그늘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두 사람은 구세주를 만난 기분으로 그 나무 그늘로 달려 들어갔습니다. 숨이 막힐 것 같은 그 가슴이 열리고 이마에 땀방울이 식어가자 두 사람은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여보게, 나무란 원래 대부분 어디엔가 쓸모가 있는 법인데 여기 오리나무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나무야. 정말이지 있으나 없으나 마찬가지인 게 이 나무야. 그러자 한 사람이 맞장구를 치며 말하기를, 그러고 보니 정말 그렇군. 정말 쓸모없는 나무야. 라고 맞장구 쳤습니다. 이 두 나그네는 그 오리나무 때문에 금세 쓰러질 듯한 그 무더위를 시원하게 피했건만 그 은혜를 잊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늘 그늘의 은혜를 그래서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인생에서 이 누군가 의지할 대상을 만난다는 것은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존재가 부모님이든 친구든 선생님이든 의지할 대상이 있다는 것은 참으로 행복한 일입니다. 그런데 어느 한순간 그 의지의 대상이 귀찮아지고 불편해지면 그것은 나에게 재앙이 될 뿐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늘 그늘이 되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강력하고 근본적인 의지의 대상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에게 피난처요, 구원의 방패시며 산성이시며 영원히 그늘이 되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백이십일 편 오 절 육 절을 다시 한번 봉독하며 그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봉독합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기서 이 오른쪽에 해당하는 원어는 오른손을 뜻하는 말로서 매우 강한 능력을 상징합니다. 또 그늘은 사막지대였던 이 팔레스타인 지방에 장렬하게 햇빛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휴식처로 보호를 상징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낮의 해와 밤의 달은 낮과 밤의 위협을 뜻합니다. 당시 팔레스틴 사람들에게 달은 장렬하는 태양의 열기와 마찬가지로 치명적인 타격을 가하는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왜냐하면 밤의 달빛을 맞으면 잠을 잔 사람은 심한 현기증을 느끼고 더 심한 경우 정신 이상에 빠지거나 사망하게 되는 경우가 흔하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지금으로 말하면 월사병이라고 하죠. 또한 사막 기후가 가지는 특성상 낮에 장렬하게 태양, 장렬하는 태양만큼이나 밤에 급격하게 냉각되는 기후는 여행자들에게 또 다른 고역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사실 밤의 달의 위협이 지닌 의미 중 한 가지입니다. 결국 시인은 이러한 낮과 밤의 위협에서 우리가 안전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그늘 되시는 하나님께로 피하는 것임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햇빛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늘도 필요함을 아셔서 그늘이 되어주십니다. 조지 모리슨이라고 하는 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신앙의 위대한 역할 중 하나는 인생에서 그늘진 때를 만날 때 그 그늘이 바로 하나님의 손 그늘이라는 것을 알게 해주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늘이 필요할 때 그 그늘을 서둘러 사라지지 않게 하십니다. 온전히 힘을 얻기까지 하나님의 손 그늘을 거두지 아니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땡볕이 내리쬐을 때, 사망의 뜨거운 기운이 모든 인생들 위에 내리쬐을 때, 불같이 타오르는 죄의 땡볕이 내리쬐을 때 예수님은 우리의 그늘이 되어 주십니다. 자신의 몸은 다 타버릴지언정 우리 인생들에겐 저주의 땡볕이 아닌 쉼이 있는 그늘을 위해 주님께서 친히 자신의 몸을 던지셨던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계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우리의 우편에 계신 하나님께서 해와 볕으로부터 피할 그늘을 제공하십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죽음 가운데 실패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그늘이 되어주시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중에는 버림받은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늘이 되어주시는 하나님과 함께 하는 사람은 그래서 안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늘이 되어주시기 때문에요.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하리라고 약속하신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승리하도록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오른쪽에서 그늘이 되어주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의 일에 힘쓰는 모든 권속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뜨거운 태양 볕이 쬐는 것 같은 위협이 올 때도 우리를 친히 오른쪽으로 그리고 오른손으로 보호하시는 것처럼 오른쪽에 그늘이 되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다시 깨닫습니다. 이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오늘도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기도하실 때 오늘은요, 문항철 집사님, 문항철 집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박은자 집사님 자녀를 위해서, 또 내일 토요일 새벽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나라 민족을 위해서 한국과 미국 코로나 바이러스가 소멸되시도록, 그리고 건강회복 장영자 권사님, 조정혜 집사님, 서성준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격리 중에 있는 이정범 성도, 전주원점의 최영호 권사님의 빠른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읽을 곳은 창세기 십팔 장부터 이십 장까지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건강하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